연일 찜통 더위가 계속되면서 생활 속 피서 문화도 바뀌고 있습니다. 집과 가깝고 시원한 에어컨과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대형마트나 커피숍을 찾는 건데요. 기록적인 폭염이 만들어낸 새로운 도심 풍경을 김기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유동인구가 많은 춘천의 한 사거리. 평소 같으면 인파로 붐벼야 할 점심시간이지만 인적이 뚝 끊겼습니다. 가끔 하나둘 지나가는 행인들도 내리쬐는 햇빛에 몇 걸음 옮기지 못하고 그늘막을 찾아 들어가 잠시 숨을 고릅니다. 무더위가 장기화되면서 시민들의 일상도 변하고 있었습니다. 가까운 커피숍이나 마트를 찾아 더위를 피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. 한산한 거리와 달리 대형마트 주차장은 빈 곳을 찾기 어렵습니다. 마트 안은 쇼핑을 하러 온 고객들도 있지만 담소를 나누며 더위를 피하려는 시민들도 적지 않습니다.
집이 집이 있으면은 답답하고요. 여기 시원하고 또 뭐 나와 사 먹을 것도 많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, 여기 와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.
커피숍도 빈자리를 찾기 어려운 건 마찬가지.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민들도 있지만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맞으며 책이나 노트북을 펴놓고 공부를 하거나 휴식을 취하는 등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손님들도 눈에 띕니다.
요새 너무 더워가지고 집에서 물론 에어컨도 있는데 나와서 있는 게 더 시원하고 커피도 계속 찬 거 마실 수 있어가지고 편해가지고 나와 있어요.
최근 이 같은 새로운 피서 문화를 가리키는 신조어까지 생겨났습니다. 바캉스와 몰이 합쳐진 몰캉스와 커피와 피서가 합쳐진 커피서 등입니다. 좀채 기세가 꺾이지 않고 있는 기록적인 무더위가 도심 속 생활 풍경도 바꿔놓고 있습니다. G1 뉴스 김기태입니다.